안녕하세요. 방송을 시청해주시는 시청자 및 채널 구독자 여러분, 그동안 잘 계셨습니까? 네, 오늘은요, <laughs> 오늘은 영화 암살, 네, 뭐 아시는 분 다 아시리라고 봅니다. 많은 분들이 보셨죠? 예. 영화 암살이라는 영화가 있는데, 암살을 보고 나서 해본 생각들을 제가 한번 나눠보고자 합니다. 제가 이렇게 해본 생각들이 있어요. 참고로 저는 TV는 거의 안 보고요. 영화는 좀 보는 편이에요. 특히 무언가 생각해 볼 수 있는 잘 만들어진 그런 영화들은 좀 유념해서 지켜보다가 관람을 하는 편이에요. 이제 근데 이 암살이라는 영화도 이제 그러한 영화들 중에 들어가는 거죠. 그죠? 특히 제가 정말 생각을 많이 해보게 만든 그 극중 인물은요, 염석진. 예, 염석진이라는 인물입니다. 염석진이라는 인물에 대해서 깊이 생각을 해봤는데, 제가 해본 생각은 두 가지예요. 첫 번째 생각은요, 뭐 이제 적군보다 아군이 더 무섭다라는 거죠. 적군보다 아군이 더 무섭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적은 항상 언제나 외부의 적보다 내부의 적이 더 무섭다라는 것입니다. 헌데 이 이야기는요, 더 무서운 내부의 적과 싸워 이기는 자는, 싸워서 이기는 자에게 있어서는 외부의 적과의 싸움은 오히려 더 쉬운 것이 될 수 있다, 이런 거죠. 그러니까 적이라는 게 적군보다도 아군이 더 무서울 수 있는데, 그죠? 다시 말해서 외부의 적보다 내부의 적이 훨씬 더 무서울 수 있는데, 이 내부의 적과 완전히 싸워서 이기는 사람은 외부의 적과 싸워 이기는 건 더 쉬울 수 있다. 뭐 이렇게도 바꿔서 이야기할 수 있는 거죠. 그죠? 이 영화에서 보신 분들 다 아시겠지. 이 염석진이라는 인물이 독립군에 소속이 되어 있잖아요. 그죠? 독립군이라고 칭함을 받지만은 실제로는 일본을 돕는 사람이었죠. 그죠? 일본을 돕는 일을 하죠. 아마 염석진이라는 인물을 제거하는 것이, 예, 암살 작전을 성공시키는 것보다 훨씬 더 어려운 일이었다. 어려운 일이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죠. 자, 여러분, 제가요, <clears throat> 북한에 대한 시리즈 비디오에서 조금 언급한 적이 있는데, 남과 북이 이제 무기로 싸우다가 휴전이 되면서 분명 전쟁의 모습이 바뀌게 되죠. 자, 저는 분명히 종전이라고 이야기 안 하고 휴전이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죠? 전쟁이 휴전으로 가면서 이거는 분명 종전이 아니에요. 그죠? 휴전으로 가면서 이 전쟁에서는 뭐 무기를 가지고 싸우다가 이게 휴전으로 돌입을 하면서 사상전 혹은 심리전, 첩보전 등등의 양상으로 바뀌게 되죠. 자, 근데 재밌는 건 뭐냐면은 휴전을 종전으로 생각하는 사람들도 어느 정도 있더라는 거예요. 그러나 휴전은 종전이 아니죠. 이러한 그림을 제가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 그림을 그려보자면은 이게 대한민국이라고 한번 쳐봅시다. <laughs> 잘 그리는 그림은 아니지만 어쨌거나. 자, 여기 이제 뭐 북한에 있는 어떤 그런 세력들이란 말이에요. 그죠? 여기에는 대한민국에 있는 어떤 세력이라고 쳐봅시다. 이게 휴전이 되면서 무기로 싸우던 전쟁이 심리첩보 사상전으로 바뀌었죠. 아까 그림에서처럼 말이죠. 그죠? 그러면서 휴전이 되면서 여기에 대한민국의 사람들 사이로, 대한민국의 세력들 사이로 스파이를 보내기 시작하죠. 그죠? 스파이를 보낸단 말이야. 네. 물론 한국 전쟁 전에도요, 간첩은 있었다라고 저는 봅니다. 예. 한국 전쟁이 발발하기 전에도 간첩은 분명히 있었지만은 지금에 비할 수는 없다라고 봐요. 예. 그래서 휴전이 되면서 이런 모습으로 양상이 바뀌었는데, 그러면은 이러한 상태에서, 예, 이러한 상태에서 두 가지 모델로 갈 수 있는 거죠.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첫 번째는 대한민국이 이렇게 있으면은 내부의 적을 제거하지 않고 외부를 고치고 바꾸는 쪽으로 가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여기에 여전히 스파이들이 존재를 하지만은 여기 애들을 그냥 내비둔 상태에서 자꾸 여기를 바꾸려고 하는 거죠. 음? 내부의 적을 제거하지 않고 외부만을 바꾸려고 하는 거죠. 그죠? 또 하나는 어떤 모델이 있을까?
외부를 고치고 바꾸는 노력을 줄이더라도, 예, 내부에 존재하는, 내부에 자리 잡은 염석진 같은 사람들을 제거하는 게 나은지, 예, 그 내부의 적을 제거하는 쪽으로 가는 거죠. 예. 근데 사실 이러한 상황에서 이 왼쪽의 사이드로 지금까지 많이 가왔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죠? 여러분 한번 잘 생각을 해보세요. 자, 남북한이 이제 총칼로 막 싸우다가 뭐 무기로 싸우다가 휴전이 되면서 분명히 이 휴전은 종전이 아니라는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휴전이 되면서 전쟁의 양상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상전, 첩보전, 정보전 뭐 이런 것들이 됐어요. 그죠? 뭐 간첩을 만들고 어떤 세력을 몰래 심겨두고 외국으로 나온 유학생이라든지 주재원이라든지 몰래 접근을 해서 그들을 구워 삼는다든지 기타 등등의 여러 가지 다양한 방법으로 자기네 세력들을 심기 시작했죠. 그죠? 그러고 나가지고 여기서 이 북측의 세력들과 어떤 싸움을 한다, 전쟁을 한다라고 쳤을 때 왼쪽의 모델로 갈 것인지 오른쪽의 모델로 갈 것인지, 다시 내부의 세력들 자리 잡은 대한민국의 인사 같지만은 그러나 실제로는 북한을 돕고 있는 이 내부의 세력들을 내버려 둔 채로 외부의 적들, 뭐 외부의 사람들, 외부의 세력을 상대할 것인지, 아니면은 내부를 먼저 보이지 않는 내면을 혹은 대한민국 안에 있는 그런 인사들, 그러나 북한에 소속된 사람들을 제거하고 깨끗하게 한 뒤에 외부를 상대할 것인지, 그죠? 그러나 지금까지 이러한 모습으로 많이 가왔다라는 거죠. 저는 당연히 이쪽, 왼쪽의 모델로 가는 것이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러한 이야기는요, 사실 근데 예수를 믿는 각각 개개인에게도 똑같이 해당이 돼요. 예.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내가 받아들이는 복음이 나도 못 바꾸는데, 예. 내가 받아들인 복음이 주 안에서 나 자신도 못 바꾸는데 어떻게 다른 남을 바꾸려고 하니까 깨지고 터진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렇게 봐야 되죠. 그죠? 허나 주의 은혜로 시작한 믿음의 여정에서 부단한 죄와의 싸움을 이기고 마음과 태도와 생각을 바꿔내면, 예, 분명히 주 안에서 이러한 것들이 행해지고 바뀌어지게 되면은, 이것이 행동으로 말로 나타나면은요, 그러한 사람에게서는요, 다른 사람의 심령을 강타하는 설명하기 어렵지만 어떤 신비한 능력이나 파워가 나갑니다. 뭐든지 주 안에서 내가 나 자신을 바꿔내면은요, 다른 사람에게, 다른 이에게 반드시 강력한 영향을 끼치게 되어 있다라는 거죠. 진짜 제대로 예수를 믿고 진짜 제대로 예수를 알고 믿는다는 게요, 그렇게 우스운 게 아니에요. 절대 우습지 않습니다. 반드시 어떤 식으로든 증거가 나타나고요. 반드시 어떤 식으로든 외부에 주변 사람에게 주위 환경에 강력한 영향을 미치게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그렇지 않다는 얘기는 뭐냐면은 내가 믿는 예수님이, 내가 받아들인 복음이 주 안에서 나 자신을 못 바꿨기 때문에 외부 환경에 영향을 미치기는커녕 외부 환경에 눌려 있다라고 봐도 무방한 거죠. 그죠? 예수님 안에서 내가 나 자신을 바꾸지도 못했으면서 다른 이를 바꿔보려다 어려움을 당하듯이 내부의 적을 제대로 처리 못한 상태에서 인도주의적 차원으로 혹은 인본주의적 차원으로 북한에 접근한 분들이 지금 어떤 어려움을 겪고 있는지는 이미 많이 알려져 있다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예. 두 번째로는요, 제가 염석진이라는 인물을, 그 영화상에 나오는 그 염석진이라는 인물을 생각해 보면서 제가 두 번째로 해본 생각은요, 정말 제대로 어떤 환란 혹은 핍박의 시대로 돌입을 하면은 배교자들이 생각보다 많을 수 있겠다, 생각보다 많이 나올 수 있겠다라는 겁니다. 예수를 믿는 우리들의 관점에서는요, 이 시대라는 거는 딱 두 종류만 있다고 생각을 해봐요. 첫 번째는요, 당연히 환란 지역. 환란 지역에서 예수를 믿는 사람이죠. 그러니까 이게 다시 뭐 쉽게 얘기해서 그런 거예요. 예수를 믿으면은 뭐 목이 달아나는 지역이죠. 뭐 중동 혹은 뭐 아시아 몇 지역이나 그런 나라들. 이제 가장 끝판왕은 뭐 말할 것도 없이 북한이겠죠. 예. 오픈도어즈라는 그 단체가 오랜 기간 동안에 기독교 핍박 국가를 조사했을 때 항상 넘버원의 자리를 뺏기지 않는 끝판왕 북한, 뭐 이런 나라. 환란 지역, 그죠? 그리고 또 반대 사이드에서는 환란이 없는 지역이에요. 노환란 지역이라고 한번 해봅시다. 네. 물론 예수를 믿을 때 어느 정도의 불이익이 있을지는 모르나 적어도 목이 달아나는 지경까지는 아니죠. 자, 말씀에 그런 이야기가 있어요. 경건하고자 하는 자는 핍박이 있으리라. 뭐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예. 무릇 경건코자 하는 자에게 핍박이 있으리니 그랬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에게는 핍박이 주어지죠. 환란이 없는 지역이라도. 그러나 그런 핍박이 뭐 목이 달아나거나 돌로 때려 죽이거나 하는 그 정도의 핍박은 아니기 때문에 환란 지역과 환란이 없는 지역, 이렇게 두 개로 나눠볼 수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은 각각의 지역에서는 키워드가 존재합니다. 여기서에서의 키워드는 뭘까요? 당연히 핍박이겠죠. 네, 그죠? 그럼 반대쪽에서는, 여기서는 이 키워드는 뭐냐? 미혹입니다. 네. 중요한 요소는 무엇이냐? 중요 요소는 무엇이냐면은 신앙의 순수죠. 예. 그러니까 이 지역에서는 신앙이 순수하기만 해도 되는데 이쪽 지역에 오게 되면은요, 신앙은 순수해야 되면서 당연히 분별력까지 있어야 돼요. 예. 왜? 미혹이 판을 치니까. 그죠? 그 얘기는 뭐냐면은 순수해야 하지만 순진하면 안 되죠. 순수하면서도 순진해서는 안 된다는 거. 이 두 가지 특징이 다 있어야 돼요. 여기는 하나만 있어도 되지만 여기는 두 가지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자, 이런 거 보면은요, 우리는 환란 지역에서 예수 믿는 사람을 뭐 불쌍하게 보기도 하지만은 어쩌면은 한 개가 아닌 두 가지를 갖춰야 하는 우리를요, 환란 지역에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더 불쌍하게 볼 수 있다라는 이야기죠. 그죠? 자, 보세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물론 이제 경건하고자 하는 자는 핍박을 받으리라는 말씀이 있듯이 사실 이제 환란 지역에서도 미혹이 있어요. 여기에도 미혹이 있어요. 그리고 환란이 없는 지역에서도 핍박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오른쪽 지역에서 경험하는 핍박은, 여기서 경험하는 핍박은 왼쪽에 비할 수 없고, 또 마찬가지로 왼쪽 지역에서 경험되는 미혹은 오른쪽 섹터에 비교될 수 없는 거죠. 그죠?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요, 시대가, 환경이, 상황이 점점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바뀌게 될 때, 예, 전 지구적으로요. 어떤 지역도 어떤 나라도 예외가 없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바뀌게 될 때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이죠. 예, 제가 예전에 어떤 축구 감독이 뭐 대표팀의 성적 운운하면서 기자들 앞에서 막 비장한 각오로, 막 비장한 각오를 다지면서 막 머리를 삭발하는 장면을 본 적이 있어요. 근데 그때 제가 보면서 정작 제 마음속에 든 생각은, 야, 아무리 결심을 하고 다짐을 하고 각오를 한다고 해서 과연 없던 실력이 생기겠는가, 그런 거죠. 적지 않은 분들이요, 어느 정도 은혜를 체험을 하고 또 헌신도 하고 그 외에 신앙이 자라나고 뭐 연륜이 있고 연조가 되면은 뭐 결심하고 각오하는 것으로 순교를 할 수 있는 것처럼 생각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이 환란이 없는 지역에 살 때부터, 여기서 살고 있을 때부터 주의 이름 때문에 뭐 핍박도 당해보고, 뭐 담임 목사보다 하나님 눈치를 더 보다가 교회에서 잘려도 보고, 믿음 지키려다가 회사에서 뭐 밀려나도 보고, 왕따도 당하고, 허름한 데서 몇 년간 라면만 먹어도 보고, 뭐 의를 위해서 핍박도 당해보고, 뭐 그 외에 여러 말할 수 없는 불이익이나 뭐 왕따나 이런 것들 당해보고, 이러한 등등의 경험들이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쌓였을 때 마침내 주를 위해서 목숨을 던질 수 있는 자격 정도가 주어진다. 자격 정도가 주어진다. 라고 봅니다. 그리고 또 이제 자격이 주어졌다라고 해서 그럼 다 순교를 허락하시느냐, 순교할 수 있느냐, 그것도 아닌 것 같아요. 순교자의 반열에 들어가는 게 우리가 쉽게 생각하는 것처럼 절대 그렇게 우습지 않거든요. 그런데 훈련이 안 되어 있는 사람이 막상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시대가 완전히 이동을 할 때 각오만으로, 결심만으로 주를 위해서 죽을 수 있겠느냐 이거죠. 자, 영화 그 처음 부분에 영화 그 암살 영화 초반부에 보면요, 그 염석진이라는 인물이 누구보다 나라의 독립운동에 열심히였던 인물임을 알 수 있죠. 영화 초반부에 보면은 그 염석진이 이제 암살 작전을 하잖아요. 하는데 암살 작전이 실패한 후에 종로경찰서에서 고문을 당한 후에 이상한 사람이 돼서 나오죠. 그죠? 종로경찰서에서 고문을 당하는 장면이 있어요. 동료 3명이 있는데 이제 염석진 포함해서 3명이, 이 세 사람이 있는데 뭐 안대 같은 걸 씌워놓고 한 명씩 총으로 쏴 죽이기 시작하죠. 그죠? 그런 장면이 있잖아요. 어쨌거나 이제 거기서 이상한 사람이 돼서 나오죠. 이중첩자, 뭐 밀정이 돼서 나옵니다. 이 염석진, 그렇다면은요, 보세요. 염석진이라는 인물이 나라 독립을 위해서 일을 안 했나요? 예. 영화상에서도 나오지만은요, 염석진이라는 인물이 그리 머리가 안 돌고 멍청한 인물로 보이지 않더라고요. 누구보다도 재능이 있고 머리 회전이 빠른 사람으로 저에게는 이해가 됐었어요. 스스로에게 한번 이게 자문을 해보는 거죠. 야, 내가 과연 핍박의 시대로 진입을 했을 때 염석진처럼 안 될 수 있을까? 여러분 보세요. 우리 모두는요, 어떠한 모습으로든 다 사역에 참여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누구도 천국에 입성하기 전까지는 예외 없이 영적 전쟁을 경험을 하죠. 그죠? 또 우리의 구원은 천국에 입성을 해야 끝나죠. 그 말은 뭐냐면 그 누구도 천국에 입성하기 전까지는 아니지 뭐냐. 진짜 죄송합니다. <laughs> 우리의 구원은 이제 천국에 입성할 때 비로소 완성이 되는 거죠. 예. 그 전까지는 누구도 방심할 수 없고 끝나기 전까지는 끝난 게 아닌 거죠. 그죠? 솔직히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독립군들이 독립군들이 일본으로부터 나라를 해방시키기 위해서 싸우는 거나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서 주의 군병들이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서 마귀와 싸우는 것과 이게 뭐가 다를까요? 네. 전 다를 게 없다고 봐요. 전혀 다를 게 없다라고 봅니다. 네. 이제 부디 이 방송을 보시는 독자분들께서는요, 시청자분들께서는요, 그래도 지금의 이러한 시대에 주의 이름을 위해서 기꺼이 스스로 자발적으로 어떤 고난도, 고생도, 훈련도 마다하지 않는, 그래서 비장한 각오나 결심이나 결단이 없어도 오랫동안 푹 젖어 왔었기 때문에 푹 젖어 있던 것들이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는 분들이 다 되셨으면 좋겠어요. 네. 점점 이 오른쪽 시대, 예, 환란이 없는 지역에서, 환란이 없는 시대에서 점점점 지구적으로 환란의 시대로 저는 조금씩 조금씩 진행이 되어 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이제 좀 몇 군데 이렇게 둘러보면서 요새 느끼는 것이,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2011년도에 이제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아, 점점 믿는다고 하는 분들 사이에서도 중간이 없어지고 있구나. 중간이 찢어지고 있구나. 찢어지면서 잘 믿는 사람은 더 뭐랄까, 더 잘 믿는 쪽으로, 더 풍성한 쪽으로, 뭐 여러 의미에서요, 이쪽으로 가고 있고, 아닌 분들은 그나마 있는 믿음도 뭐 털어먹든가 아니면은 그냥 미혹이 되든가 잘못된, 약간 이렇게 간다라는 느낌을 받은 적이 있었어요. 근데 2015년 들어가지고 요 최근에 이제 몇 군데를 이렇게 둘러보면서 느끼는 게, 이러한 현상이 점점 더 뭐랄까요, 가속화된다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것 같더라고요. 점점 중간이 없어지는, 점점 잘 믿는 사람은 더 잘 믿는 쪽으로 가지만 아닌 사람들은 그나마 있는 믿음도 까먹거나 털어먹는 어떤 양과 염소로 나뉘는 어떤 그러한 시즌이 뭐랄까요, 좀 더 가속화된다고 해야 될까요? 그런 생각을 조금 해봅니다. 예, 지금까지 영화 암살을 보면서 그 염석진이라는 인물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두 가지 생각을 해본 거죠. 예. 외부의 적보다 내부의 적이 더 무섭다. 예. 적군보다 아군이 훨씬 더 무서울 때가 있다. 그래서 그 영화 암살에서 볼 때 그 암살 작전을 시행을 하는 것보다 염석진이라는 인물을 제거하는 것이 10배, 100배는 더 어렵지 않았을까. 마찬가지로 내가 받아들인 복음, 내가 믿는 예수님으로 인해서 주 안에서 내가 나를 바꿨을 때 다른 환경이나 다른 외부 사람에게 강력한 영향을 미치는 게 더 쉬워지는데, 내가 내 자신도 주 안에서 바꾸지 못한 상태에서 외부의 사람을 바꾸려고 하니 뭐 여러 문제가 발생하지 않느냐, 뭐 이런 이야기를 했고, 두 번째는 이 과연 그런 정말 무서운 핍박의 시대로 들어섰을 때 어떻게 할 것인가. 사실 그런 생각을 해봐요. 염석진이라는 인물은 그 감옥에서 차라리 죽음을 맞이하는 게 더 나았을 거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예. 그 염석진이라는 인물이 나라 독립을 위해서 일을 안 했고 열정이 없었고 재능과 능력이 없었던 사람이 아니잖아요. 그죠? 마찬가지로 예수님을 믿어도 믿는다고 하는데 어떤 염석진 같이 그렇게 되는 사람이 발생하지 않을까. 예, 이런 생각들. 그러기 위해서는, 그렇게 안 되기 위해서는 환란이 없는 지역에 살아도 환란 지역에 사는 것처럼 자기 스스로를 훈련시키고 연단시키고, 그리고 주를 위해서 기꺼이 당하는, 감수하는 불이익이라든지 혹은 손해라든지 혹은 어려움이라든지를 지금 이 시대에 많이 그래도 쌓아놔야, 스스로가 그런 것들을 기꺼이 자발적으로 감당을 해야 막상 시대가 바뀌었을 때에도 주를 위해서 헌신하고 또 그 외 그 이상의 상황도 감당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들, 이 두 가지 생각들을 해봤습니다. 예, 지금까지요. 영화 암살을 보면서, 영화 암살을 보고 나서 이제 든 생각들, 두 가지 생각들에 대해서 한번 나눠보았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